한화생명 2021 FK컵 대회 2일차 경기 전주 매그풋살클럽과 수지 LBFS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안동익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엔 남윤성 해설위원께서 수고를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생활체육팀들의 경우에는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전주 매그풋살클럽 이슬옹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김건욱, 장시원, 김진욱, 안광수, 유경동 선수가 출전합니다.
네, 매그풋살 클럽 같은 경우는 안광수 선수가 리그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득점적인 부분 아무래도 안광수에게 좀 기대가 될 거고요.
자, 이어서 백선욱 감독이 이끌고 있는 경기 수지 LBFS의 라인업도 살펴드리죠. 김노엽, 황훈, 김호진, 서정우, 이태율 선수가 출전합니다.
수지 같은 경우는 이제 전주라는 또 슈퍼리그 팀을 만나기 때문에 오늘 경기 더더욱 21번 이 서정우 골레이로의 역할이 굉장히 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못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일단 풋살은 좀 골키퍼의 덩치가 커야 골키퍼가 좀 골레이로의 막기가 선방 능력이 좀 더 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경기가 출발을 했고요. 화면 왼쪽에 전주매그의 풋살클럽, 그리고 오른쪽에 수지 LBFS가 위치를 했습니다. 자, step over 이후에 왼발 슈팅 막아냅니다.
자, 세컨 볼 있어요.
그리고 막아냈습니다.
네.
자, 연속적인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서정우.
지금은 네, 말씀하신 것처럼 서정우 골레이로가 이 세컨 볼에 대한 반응이 굉장히 빨랐어요.
네.
본인의 이 앞에 쪽에서 바운드가 되면서 슈팅이 일어났기 때문에 완벽하게 막아내지 못했는데 이거를 오른팔이 반응.
하지만 득점은 나오지 않았고, 그리고 그 이후에 경기가 계속해서 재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라인을 태워 보냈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안쪽으로 연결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세컨 볼!
선취골 뽑아냅니다. 스코어 1대0.
네.
자, 김진욱 선수죠.
네, 지금은 안광수 선수로 보여지고요.
자, 네,
이 세컨 볼 싸움에서 다시 한번 서정우 골레이로가 잘 막아내기는 했지만 이번에 그 세컨 볼이 안광수 선수에게 좀 향하면서 침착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리플레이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 앞쪽으로 밀어주고 이어받아서 곧바로 마무리를 지었던 안광수 선수였습니다.
네. 네, 여기서 패스를 이 터치라인 쪽으로, 이 kick-in 라인 쪽으로 정확하게 배달을 했고요. 패스 이후의 움직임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세컨 볼도 안광수 선수에게 그대로 착지가 좀 차단하는 능력도 한 차례 보여줬고요.
자, 선수들이 엉키는 장면.
자, 또 나왔습니다.
자, 그대로 또 한 번 막아냈습니다.
네.
자, 오늘 서정우 골레이로가 정말 많은 실점을 하지 않고 있다는 점.
네. 지금 또 정석적인 하면서 지금 수지 LBFS 수비 라인을 좀 흔들어 보고 있고요.
자, 제쳐냈습니다.
자, 이거는 기회예요.
공간이 생겼습니다. 안쪽 연결 슛! 오!
네.
자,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자, 이거는 완벽하게 지금 서정우 골레이로를 제쳐냈던 전주매그 풋살 클럽인데요.
네, 최성민의 돌파 이후에 가운데 연결
아, 이거를 이태율이 지금 커버를 들어와 있었.
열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올라올 수가 있어요. 왼쪽 비었습니다.
자, 네, 기회예요.
자, 골키퍼와 상대 먼저 태클로 막아내고 있는 김노엽 선수였습니다.
네.
자, 적극적으로 붙어주고 있고 띄워 보냅니다.
자, 이게 드리블이 성공이 됩니다.
나가지 않았어요.
네.
마무리! 하지만 이 공을 서정우 골레이로가 막아냈습니다.
네, 지금은 LBFS의 수비진이 계속해서 주찬혁 선수가 끝까지 방해하는 동작을 가져갔기 때문에 편하게 슈팅을 할 수 없었던 전주매그.
역할을 또 많이 수행하는 풋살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BFS 같은 경우에는 피벗 플레이,
오! 자, 지금 슈팅이 오히려 정한국 선수 쪽으로 연결이 되면서 위협적인 장면이 한 차례 나왔습니다.
네, 정한국 선수도 이 볼을 좀 수정을 할 필요는 있어 보이고요.
또 자, 안광수 선수가 다시 한번 측면을 돌파합니다.
아, 드리블 돌파 좋습니다.
공간이 생겼고 안쪽 연결.
네.
자, 그리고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세컨 볼도 있어요.
다시 한번. 자, 안광수 선수가 부상 투혼을 보여줍니다.
네, 서정우 골레이로는 이번에도 세컨 볼 싸움 이번에는 놓치지 않았고요.
자, 전주매그 풋살클럽에서 현재까지 가장 돋보이는 선수는 안광수 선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안광수 선수, 네, 지금은 kick-in 과정에서의 파울이 선언이 되면서 넘어갔고요.
하고 있고요. 오! 골대! 굉장히 아쉬워합니다.
네,
자, 부분 전술이 한 차례 나왔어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또 뒤쪽에서 앞쪽으로 튀어나오면서 그대로 백힐로 슈팅을 했기 때문에 매그풋살 클럽도
있습니다. 살짝 긁어주면서 가운데 공간 생겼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그래도 수지 LBFS도 황혼을 중심으로 뭔가 부분 전술에 대한 기방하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경기장의 상태를 빠르게 읽어가면서 패스를 또 보여줘야 되고요.
기조를. 자, 굴절되면서 다시 한번 추가 득점을 만듭니다. 김종훈.
네, 지금은 한 번의 굴절이 오히려 김종훈 선수의 발쪽에 떨어졌고요. 완벽하게 마무리를 해내고 있는 김종훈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스코어는 이제 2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일단은 과감한 패스를 투입을 했기 때문에 저러한 세컨 볼이 김종훈 선수에게 투입이 될 수가 있었고요.
네. 자, 어떻게 보면은 수지 LBFS는 굉장히 아쉬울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살짝 슈팅도 시도에 대한 의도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요.
네.
출혈은 좀 멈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자, 버텨주면서 다시 한번 연결이 됐습니다.
자, 지금 또 기회예요.
슛! 막아냈습니다. 자, 정다민 선수가 역시나 그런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고 다시 한번.
네.
자, 빠른 타이밍에 LBFS 반대편에 동료 선수가 뛰어가는데요.
수지. 자, 괜찮아요?
가운데 잡아놓고 아하!
아우, 네.
김노엽 공격권은 살아있습니다. 상대팀에게 공격을 내줬습니다. 오!
네, 지금은 이게 이제 kick-in을 슈팅할 때 한 명을 수비가 맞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걸 좀 맞지 않았다라는 부분을 소유권까지 계속해서 가져오고 있는 전주매그 풋살 클럽이고요.
네. 오! 자.
자, 지금은 네, 조금 충돌이 있습니다.
오, 자, 지금 자, 서정우 골레이로가 지금 크게 넘어졌거든요.
네. 지금은 충돌이 좀 커요. 네.
좀 얼굴 쪽에 충돌이, 네, 어우 다행입니다.
발을 이렇게 세웠고, 네, 물론 시간이 좀 지켜봐야겠지만, 아, 네.
아, 지금 내 머리끼리의 충돌이었네요. 네.
자, 그리고 떨어지면서,
그러면서 네, 떨어지면서의 충돌도 있었고요.
자, 일단은 지금 서정우 선수는 밖으로 나가서 다시 한번 확인을 받고 있고, 최성민 선수도 정말 놀랐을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한번 끊어내고 있는,
자, 숫자가 3대 2거든요.
자, 왼발 슛 들어갑니다.
아, 들어갔어요.
전반전 막판 만회 득점을 뽑아냅니다.
네, 김호진 선수가 사실은 왼발 슈팅을 완벽하게 때리기에는 좀 터치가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었지만요.
네,
임팩트를 완벽하게 가져갔고요. 장시원 골레이로도 슈팅에 대한 궤적을 좀 예측하면서 자세를 낮추다 보니까 이게 그대로 골문을 가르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공간이 열려 있자 말자 곧바로 왼발 강력한 슈팅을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네. 어떻게 됐던 간에 저렇게 슈팅으로까지 연결하는 능력이 결국에는 수지 LBFS에게는 중요했던.
흔들면서 가운데, 자, 이렇게 되면 역습 기회예요. 발바닥 드리블. 자, 빠져나왔습니다.
아, 잘 뚫고 나오네요.
공간이 생겼습니다. 슛!
네.
높게 떴습니다.
지금은 순간적인 했습니다. 후반전에.
그렇습니다. 자, 후방 쪽에서 공을 돌리는데요. 자, 시간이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2대1로 스코어는 조금의 점수차를 좁혀 나갔습니다.
네. 전 동기부여가 굉장히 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휘슬과 함께 양팀의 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진영을 바꿔서 화면 왼쪽에 수지 LBFS, 오른쪽에 전주매그 풋살클럽입니다.
오늘 경기는 자체 굉장히 치열하지만 추가적인 부상은요.
자, 공간이 생겼습니다. 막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막아내고 있는 이경호 골레이로.
네. 아, 지금도 순간.
이민용 선수가 끝까지 버텨냈고요. 김노엽, 자, 공간이 생겼습니다.
자, 이거는 공간이 있습니다.
슛! 아하! 자, 이경호 선수 뒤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왔어요.
스코어 3대1입니다.
네. 지금은 이 김진욱 선수가요, 조금 더 빠른 슈팅 타이밍을 가져가기 위해서 발끝으로 슈팅을 시도했기 때문에 이경호 골레이로도 그 각도를 공의 이 궤적을 끝까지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진욱 선수는 득점 이후에 곧바로 벤치로 물러났고요.
1차적으로 최성민 선수의 압박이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압박을 가져가면서 공간이 생겼고, 자, 곧바로 빠른 타이밍의 슈팅.
네, 김진욱 선수도 왼발로 발바닥으로 끌어오면서 공의 위치를 바꿔놨고 바로 오른발 토킥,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기본기적인 부분에서 좋은 선수가 되고 있다라는 점을, 좋은 선수들이 많고 리그를 뛰었던 선수들이 많지만요.
자, 버텨냈고 공간이 생겼습니다.
지금 네,
안쪽 연결! 아하하, 너무 만들려고 했나요?
지금 유경동 선수가 이 뒤쪽으로 괜히 좀 움직여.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네, 지금은 좋은 패스가 투입이 됐고요.
골키퍼 찬스! 자, 이경호 골레이로가 넘어지면서 막아냈습니다.
지금은 의도적으로 매급.
빠르게 나오는 박준영, 공간이 생겼고 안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반대편 움직임 중요한데요.
슛!
네.
아하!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4명의 선수 2명 빠져나왔고 공간이 생겼습니다.
자, 이거는 네.
툭 찍어놨는데 이경호 골레이로가 각을 좁히고 나왔습니다.
지금 김건욱 선수가 정말 영리했던 부분이요. 살짝 이렇게 토킥을 하면서 저기 역이 정말 좋은 능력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가슴으로 떨궈놨고 이경호 넘어지면서 처리를 해줍니다.
자, 지금도 볼방출이,
자, 유경동 선수가 앞쪽에서 한번 공격 시도를 해봤는데요.
그리고 잊혀질 때면 이렇게 간혹 두 팀의 골레이로들이 본인들의 능력을 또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경호 골레이로 좋은 선방 능력 부분 전술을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자, 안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슛!
아, 네.
아하! 자, 이번에는 영리한 슈팅이 한 차례 나왔습니다.
네, 지금도 이민용 좀 전진을 하면서 또는 교체를 통해서 파워플레이도 진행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오우, 어려운 자세에서 슈팅을 가져갔던 이민용 선수였습니다. 네, 돌려줍니다.
네.
자, 공간이 생겼습니다. 오른쪽 측면입니다. 안쪽 연결, 뒤쪽 갑니다. 아하. 자, 그리고 혼전 상황 지켜내면서 슛!
세컨 볼 있고요. 뒤쪽에 내주나요?
아하!
네.
자, 점수차를 좁힐 수 있었던 기회, 하지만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 네. 네, 정말 침착하게 이민용 선수를 지켜보고 패스를 건넸던 황훈이었고요.
네.
이게 살짝만 좀 더 감겨서 맞았더라면, 그러니까 이민용 선수도 굉장히 큰 아쉬움을.
자, 작전 타임 이후에 다시 한번 경기가 재개가 됐습니다. 남아있는 시간 1분 30여 초.
자, 유경동이 걸렸어요!
자, 유경동! 결국에는 주장이 마무리 짓습니다.
네, 유경동 선수가 계속해서 좀 침착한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네.
지금도 이경호 골레이로가 각도를 좁히고 빠르게 나왔는데 무너졌던 밸런스 그 틈을 타서 공을 살짝 띄워서 마무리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작전 타임 이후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 같고요.
네, 준비된 이 부분 전술이었고요. 침투를 해가면서 태클을 피해서 발바닥 활용 후에 밸런스는 무너졌지만 이경호 골레이로의 이 키를 살짝 띄워내면서 침착한 마무리까지.
자, 이번에도 안광수 선수와 유경동 선수가 눈이 맞아 사실상 승부는 넘어갔지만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대로 먼 거리!
오, 네.
오, 골대! 자, 후방에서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낮게. 자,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4대1 전주매그 풋살 클럽이 경기 수지 LBFS를 상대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네.